심장이 두근거리시고 눈은 침침하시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으시죠? 바로 이런 증상들이 우리 몸 장기들이 보내는 SOS 신호인데요. 오늘은 심장부터 간과 폐, 그리고 눈까지 우리 몸 장기를 살리는 음식 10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심장은 토마토와 고등어. 먼저 심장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나라 60대 이상 사망 원인 2위가 바로 심장 질환인데요. 놀랍게도 토마토 하나로 심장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서울대병원 연구를 보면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무려 30%나 줄여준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조리법입니다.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서 드시면 흡수율이 5배나 높아진다고 해요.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72세 박 여사님도 토마토 볶음을 꾸준히 3개월 드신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셨고 약도 줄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고등어인데요. 고등어의 풍부한 오메가3 성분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일주일에 2번만 드셔도 심장병 위험이 36%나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뇌는 호두와 블루베리. 다음은 치매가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음식인데요. 바로 호두가 그 해답입니다. 하버드대 연구를 살펴보면 호두를 매일 5개씩 드신 분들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20% 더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호두와 함께 블루베리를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 뇌 노화를 막아주는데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는 똑같으니까 부담 없이 드시면 됩니다. 간은 브로콜리와 마늘. 이번엔 간 건강 이야기를 해볼까요? 간은 70%가 망가져도 증상이 없기 때문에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데요. 그래서 평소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는데요. 충남에 사시는 65세 이 선생님께서도 브로콜리를 꾸준히 3개월 드시고 나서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말씀하셨어요. 마늘도 간 건강에 정말 좋은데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생마늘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구워서 드시면 되는데 효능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속은 편해진답니다. 폐는 배와 도라지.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 폐 건강도 정말 중요하죠? 배는 가래를 삭이고 기침을 멎게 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특히 배를 쪄서 꿀을 넣어 드시면 폐가 촉촉해지면서 호흡이 편해집니다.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폐의 염증을 가라앉혀주는데요. 도라지 무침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폐렴에 걸릴 확률이 40%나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장기별 음식들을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검은콩과 팥이 좋은데요. 이 음식들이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고 특히 팥물은 붓기를 빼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양배추를 드세요. 양배추의 비타민 U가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데 양배추즙을 한 달만 드셔도 위염이 많이 개선된답니다. 대장 건강에는 사과와 고구마가 좋은데요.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니까 아침엔 사과 하나, 저녁엔 고구마 하나씩 드시면 좋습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는 멸치가 최고인데요. 멸치 한 줌이면 하루 필요한 칼슘의 30%를 채울 수 있고 우유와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눈 건강에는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시금치의 루테인이 도움이 되고요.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양파를 드시면 되는데 양파 반 개만 먹어도 혈압이 내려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조리법 꿀팁. 이제 어떻게 먹으면 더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름에 볶으면 흡수율이 5배 증가하고요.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살짝만 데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늘은 다지고 나서 10분 정도 놔두면 알리신 성분이 활성화되니까 바로 조리하지 마시고 잠깐 기다렸다가 사용하세요. 먹는 시간도 중요한데요. 아침에는 사과나 바나나로 장을 깨워주시고 점심에는 고등어나 토마토로 심장을 지켜주세요. 저녁에는 브로콜리와 양파로 하루 동안 쌓인 독소를 해독하는 게 좋습니다. 음식만으로 부족한 부분은 오메가3나 비타민 D 그리고 유산균 같은 영양제로 보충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중에서 집에 있는 게 분명히 있으실 텐데요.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심장에는 토마토와 고등어, 뇌에는 호두와 블루베리, 간에는 브로콜리와 마늘, 폐에는 배와 도라지가 좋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하루 세끼 식사가 곧 보약입니다. 비싼 영양제를 찾기보다는 매일 먹는 음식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건강이 달라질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장하시고 가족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설명란에는 오늘 소개한 음식들과 조리법을 자세히 정리해 두었습니다. 황금빛 건강 지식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